자, 선생님입니다. 수학의 김책 사십사 쪽, 사십오 쪽 몫의 소수점의 위치를 확인해 볼까요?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번 보기와 같이 소수를 반올림하여, 그치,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어 어림한 식으로 표현해 보세요. 자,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어디서 반올림해야 돼? 바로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줘야지. 오 학년 때 뱅호 기억나지? 반올림은 뭐부터 반올림이야? 오, 육, 칠, 팔, 구는 올림. 그 다음 당연히 일, 이, 삼, 사는 버림. 요렇게. 뭐 영은 뭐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니까. 자, 그러면 삼 점 육팔 나누기 사니까 여기, 여기 육에서 어림, 올림을 해주니까 올려줘서 여기가 사 나누기 사가 됐던 거지. 그러니까 몫이 일에 가까울 거다. 이렇게 어림하는 걸 해보는 거지. 자, 이십사 점 팔 나누기 오. 그러면 여기 팔에서 반올림 해주는 거니까 팔은 올림이었으니까 이십오 나누기 오. 몫은 그러면 얼마라고 어림해 볼 수 있다? 오라고 어림해 볼 수 있다. 이렇게. 오 점 팔이 나누기 육이네요. 그럼 팔에서 반올림하니까 올림이 가야 되니까 육 나누기 육이니까 몫은 일에 가깝겠군. 이렇게 어림. 십칠 점 이 나누기 사. 마찬가지로 얘는 어떻게 어림해? 십칠 점 이니까 버려야지. 십칠 나누기 사. 그러면 얘는 안 나눠 떨어지니까 사, 사, 십육이니까 이렇게 해서 사에 가까울 거야. 이렇게 어림하는 거지. 됐지? 팔 점 삼이 나누기 팔, 삼에서 어림, 올림하니까 팔 나누기 팔일 거고 일에 가까울 거야. 이렇게 어림을 해주면 되겠죠. 쉽죠? 두 번째, 어림셈하여 몫의 소수점 위치를 찾아 표시해 보세요. 자, 여러분이 직접 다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. 일 번부터 볼게요. 자, 빨간색으로 해야지. 삼십일 점 육사 나누기 칠이네요. 구 단, 칠 단을 생각해보면 되겠죠. 그쵸? 칠, 일은 칠, 칠, 이, 이십사, 칠, 삼, 이십일, 칠, 사, 이십팔, 칠, 오, 삼십오. 얘는 반올림하면 삼십이 나누기 칠이라고 어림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칠, 사, 이십팔이잖아요. 칠, 사, 이십팔. 그치? 칠, 오, 삼십오. 그러니까 여기서는 약 뭐 사다 이렇게 어림해 볼 수 있겠죠. 음, 그러면 사 점 오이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네요. 오십 나누기 사네요. 이 오십 나누기 사는 뭐 말 그대로 오십 나누기 사겠죠.
그럼 머릿속에서 해보면 사, 일은 사고 사, 이, 팔이니까 약 십이에 가깝겠죠. 그러면 몫은 십이 점 오 이렇게 찍어줘야겠죠. 이십일 점 칠이 나누기 육, 얘는 반올림하면 얼마예요? 소수점 반올림하면 이십이라고 어림하고 육으로 하면 되겠죠? 맞아요? 그러면 육, 삼, 십팔이니까 그치? 약 삼이라고 어림하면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다가 삼 점 육이 이렇게 찍어주면 되죠. 구 나누기 사는 말 그대로 구 나누기 사, 그러니까 사, 이, 팔이니까 약 이라고 어림하면 이 점 이오 이렇게 찍어줘야겠죠? 팔십육 점 사 나누기 사, 팔십육 나누기 사라고 어림하면 사, 이, 팔, 사, 일은 사니까 이십일이라고 어림할 수 있죠? 그러니까 이십일 점 육 이렇게. 삼십일 점 이 나누기 이는 삼십일 나누기 이. 그쵸? 그러면 삼십을 하면 십오로 나눌 수, 아니, 십오로 몫이 되니까 약 십오에 가까워야겠죠? 그러니까 십오 점 육 이렇게 됐죠? 어림하는 거 해봤습니다. 오른쪽 삼 번 어림셈하여 몫의 소수점 위치가 올바른 식을 찾아 동그라미 표시하세요. 십육 점 구이 나누기 사라고 하네요. 그러면 얘를 선생님은 이렇게 할래요. 그냥 반올림하면 십칠이, 반올림하면 십칠이지만 솔직히 말하면 십칠 나누기 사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지만 나누기를 바꾸려면 <clears throat> 나누어지는 수 하려면 십육 나누기 사. 그치? 십칠은 십육에 가까우니까 그럼 몫이 얼마에 가까워야 돼? 사에 가까워야 돼. 그럼 여기서 지금 사백이십삼, 사백사십이 점 삼, 사 점 이삼, 영 점 사이삼 얘네 중에서 사에 가까운 건 어디야? 요거지. 이게 답이 되는 거지. 됐죠? 두 번째 오 점 오이 나누기 육. 오 점 오이 나누기 육은 이거 반올림하면 육 나누기 육이니까 몫이 일에 가까운 걸 찾아야 되겠네요. 몫이 일에 가까운 거 어디 있어요? 여기 영 점 구이. 얘를 찾아주면 되는 거죠. 됐나요? 네. 세 번째 거 팔십이 점 사 나누기 사. 그러면 얘는 반올림하면 팔십이 나누기 사 이렇게 생각하면 머릿속에서 몫은 사, 이, 팔이니까 이십에 가까운 걸 찾으면 되겠네요. 몫이 이십에 가까운 거 어디 있어요? 여기 있죠. 이렇게 어림해 보면 된다 이 말이죠. 됐죠? 사 번 준기의 계산을 보고 준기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써보고 바르게 고쳐보세요. 물 사 점 이 리터를 두 사람에게 똑같이 나누어 줘야 돼요. 사십이 나누기 이는 이십일이니까 사 점 이 나누기 이를 응용하면 영 점 이일이에요. 그러니까 물은 영 점 이일 리터예요. 음? 너무 작지? 물 사 점 이 리터면 여러분 마시는 물이 보통 한 이 리터씩 파는 거야. 그치? 그걸 두 사람한테 주면 최소 이 리터는 돼야 될 것 같은데 답이 너무 작게 나왔죠. 준기 마찬가지로 어림할 때 뭘 잘못 생각했다? 몫의 소수점의 위치가 잘못되었죠.
그치? 위치가 잘못되었습니다. 이렇게. 그치? 그럼 바르게 고치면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자, 사 점 이 나누기 이는 어림을 하면 사 나누기 이이므로 이. 몫이 이 근처에 나와야 돼요. 그쵸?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 정확하게 하려면 세로셈으로 해보면 되겠네요. 사 점 이 나누기 이는 일은 이. 다음 어, 어, 잘못했죠? 이, 이, 사죠. 선생님 실수. 지우고 다시. 이, 이, 사. 다음 소수점 찍고 찍어주고 이 내려주니까 일은 이. 여기다 찍을 필요 없었네요. 그러니까 몫이 얼마야? 이 점 일. 됐죠? 계산이 잘못되었어요. 오 번 몫을 어림하여 몫이 일보다 큰 나눗셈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시해보세요. 이건 다 하나하나 할 필요가 없어요. 계산을 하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이 나눗셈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시면 이거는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나눗셈 전 시간에도 설명했는데 나눗셈은 이렇게 앞에 있는 거를 뭐라 그래? 나누어지는 수. 나누기 뒤에 있는 수를 뭐라 그래? 나누는 수. 이렇게 이야기. 그러면 여기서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잘 보세요. 자, 십 나누기 이 이렇게 되면 몫이 얼마야? 오가 돼. 일보다 커져. 십 나누기 오는 얼마였더라? 이. 그러면 십 나누기 십일 때 몫이 얼마가 돼? 일이 돼. 그치? 오, 그럼 생각해보세요. 이, 오, 십 이렇게 숫자를 커가게 만들면 되잖아. 뒤에 있는 나누는 수를. 그럼 하나만 더 해볼까요? 십 나누기 예를 들면 이십은 어떻게 돼? 우리 배웠지? 이십분의 십이 돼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어, 분모를 백으로 바꾸면 곱하기 오 곱하기 오 백분의 오십이 되면서 얘는 소수점 영 점 오가 돼. 일보다 작아져. 그러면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야? 나누어지는 수가 몫이 일보다 커야 되니까. 그치? 나누어지는 수가 누구보다 더 크면 돼요? 나누는 수보다는 더 큰 경우만 찾으면 돼. 그러면 삼 점 이사 나누기 삼 생각해 보세요. 여기 있는 나누어지는 수가 삼보다는 크죠. 그러니까 얘는 맞는 거지. 됐지? 두 번째 삼 점 오육 나누기 사. 여기 있는 요 사가 더 커버려요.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지. 일보다 작게 나오겠죠? 이 점 사오 나누기 오도 누가 더 커버려? 나누는 수가 더 커버리니까 얘도 일보다 작은 값이 나와버리지. 이 점 이팔 나누기 삼 마찬가지로 뭐야? 뒤에 있는 수가 더 커버려. 그러니까 안 되겠죠.
사 점 사팔 나누기 사. 그치, 앞에 있는 나누어지는 수가 뒤에 있는 사보다 크지. 그러니까 얘도 되는 거지. 맞아요. 이렇게 찾아주고 있죠. 세 번째 또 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오 점 육 나누기 오. 마찬가지로 오 점 육이 오보다는 크지. 그러니까 얘도 되는 거죠. 일 점 이육 나누기 삼, 뒤에 게 더 크네. 그러면 얘는 일보다 작아질 거야. 사 점 오이 나누기 사, 어, 앞에 있는 사 점 오이가 더 크지. 그러니까 얘도 가능하죠. 칠 점 영오 나누기 오, 앞에 있는 게 더 커. 그러니까 얘도 된다는 얘기죠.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. 나눗셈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이 알고 계셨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암호는요. 이곳에는 이 성당이 유명한 동네죠. 명동, 명동 하겠습니다. 명동. 수고하셨습니다.